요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무기 투표함이에요. 제가 오늘 그 발바리맨 처단하려고 절단살인마로서 무기 좀 이렇게 투표할 건데 한번 봅시다. 무엇이 있나요? 아, 요걸 뽑겠습니다. 우산이나 지팽이 혹은 가위, 가위 이런 게 있어야지 절단살인마로서 착 절단하고 그 저 근절시킵니다. 그거.
거세를 하신다는 말씀이시.
<laughs> 그렇죠. 꽃으로 절단할 거예요. 두 번 다시 그 발바리맨 짓 못하게. 이리 디 단소.
또 단수가
단소와의 인연은 계속돼요. 보기에도 조금 날카로워 보이고 해 보이는 단소가 제가 원래 절단살인마로서 좋을 것 같아요. 이걸로 탁 맞춰가지고 마비를 시킨 다음에 이걸로 탁! 왼손이 쥐고 왼발이 앞으로. 그리고 입으로 부는 부분이 이제 앞쪽으로 향해서 전진하는 권법. 자기의 심장을 보호하고 하! 둘! 하! 하! 둘! 하! 하! 둘! 하! 둘! 하! 하! 둘! 이런 식으로 전진하는 겁니다. 검도랑 살짝 비슷해요. 뒤에 온 사람 맞고 하! 이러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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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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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맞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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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부터 절명케 하는 거죠. 하! 아! 아! 딱 했을 때 호! 딱! 딱! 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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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세게 때렸나? 상광이 보기 전에 단소뿐만 아니고 뭐 꽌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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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하! 뭔가 소리도 크고 한 방 있는 것 같고 이게 그리고 페이크도 있어요. 이렇게 치는 척 하면서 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지 않고 헤이! 어, 여기서 탁 때리는 거예요. 하! 헤이! 하! 상광이 보면 안 된다. 망가진 의자가 많을 텐데. 망가진 의자가 없네요. 이거 망가진 의자 좀 때리고 놀아야 되는데.
여기 인형들이 많은데.
아, 인형은 절대 때리면 안 돼요. 저의 사랑하는 팬분들이 우리를 위해 준 거라. 전 연습을 좀. 보통 손목에 스냅이 아니고 온몸으로 쳐요. 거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갔다가 탁 돌아가는. 어! 앞치기 뒤치기라고 있거든요. <laughs> 아니, 이건 좀 그렇다. 단소는 고귀한 물품이에요. 알발이 보였다면 바로 그냥 꽃 절단술로 이게 그거라고 치면 그대로 보면 사정없이 그냥 탕. 이건 단소는 항상 앞으로 치는 게 없어요. 끝날 때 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허, 타, 타.
탁 이런 식으로 반박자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박자를 못 맞춰요. 그래서 이때 때리겠지 하면 이렇게 막으면은 오 그리고 팍 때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잡고 그냥 팍 하고 팍 팍 팍 탁 하면 그냥 뭐 끝나요. <clears throat>
북한의 수도 평양으로 가는 길은 거칠 것이 없었고 유엔군은 각 부대별로 누가 먼저 평양에 도착하는지 경쟁했다.
아,
북한은 평양 근처에 저지선을 구축했지만 유엔군의 팔죽지세의 공격을 막아내지 못했다.
저런 시대도 있었는데 말이죠.
미 제팔군은 삼팔선을 넘어 북진한 지 열흘 만에 평양 입구에 도착했다.
너무 신기합니다. 오디한테 일단 전화해보겠습니다. 오디는 못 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 왜냐면 어제 새벽까지 뭐 했다고 해가지고. 오디!
어, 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됩니다.
<laughs> 어디니? 음성사서함을 넘길 테니까 어디야?
어, 삐소리오에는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오디 빨리 와! 어디야? 어딘지만 말해. 그 얘기해.
과연 내가 어딜까?
어? 너 작업실 거의 앞에네 소리가.
아닌데요? 저 똥인데요?
아이 씨발 그냥 새끼야 어디야? 너 이천십칠 년 이딴 식으로 마무리해?
목소리 톤이, 목소리 톤이 딱 지금 카메라가 옆에 있구만.
어, 어디야 어디야? 단서로 이렇게도 볼 수 있고 <laughs> 여러 가지 쓰임이 있습니다. 이게 여기서 항상 사람들이 이래요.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늦는 건 예사며 육십 분까지도 늦어요 심지어. 아이씨 이게 늦어.
가지 맙시다, 우리.